네, 오늘의 두 번째 주제는 피부묘기증과 생리과다입니다. 피부묘기증 뭐냐? 긁으면 뻘겋게 일어나고 두드러기처럼 이렇게 나는 거예요. 이걸 피부묘기증이라고 합니다. 근데 피부묘기증은 쉬운 병이 아닙니다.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서 치료하면 얼마든지 피부묘기증이 잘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피부묘기증이 심한 사람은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치료가 잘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으면 얼마든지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이 황련입니다. 황련. 황련. 묘기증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약이 황련이라는 약입니다. 근데 이 황련이라는 약이 굉장히 한의학에서는 중요한데요. 한약입니다. 한약. 예. 피부묘기증이요. 현대의학적으로는 치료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한약 중에는 이 황련이 중심이 된, 이 황련은 한 가지만 쓰는 건 아니에요. 그게 우리가 진찰을 할 때 황련에 의한 묘기증인가 아닌가를 알려면 배에다가 이렇게 긋는 게 아니라 이 가슴에다가 이 손톱을 가지고 이렇게 긁어보면 빨갛게 되면서 이렇게 줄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든지 황련과 관련된 약을 써야 돼요. 황련과 사물탕, 황련과 이진탕, 이렇게 황련이 들어가는 그러한 약재를 써야 피부 묘기증이 치료되는데, 오늘의 주제는 피부 묘기증과 생리과다입니다. 식상에 의한 두드러기, 음식에 상해서 두드러기가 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에 식독을 대변 소변을 빼버리거나 또는 피부호흡시켜서 발산시키거나 이래야 되는데 이걸 그냥 두드러기를 가라앉혀요. 증상만 가라앉히는 거죠. 그러면 이 독기가 안에 쌓입니다. 몸 안에. 그 독기가 어디 가지 않아요. 저절로 풀리지 않아요. 근데 독기가 하나 쌓이고 둘 쌓이고 셋 쌓이면 어느 날 갑자기 터져버려요. 피부 묘기증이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가 스트레스에 의해서 두드러기가 생깁니다. 스트레스 조금만 받으면 얼굴이 빨개지면서 두드러기가 따끔따끔따끔하게 올라와가지고 긁으면 피부가 선이 빨갛게 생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질이 좋은 사람일까요? 나쁜 사람일까요? 나쁘긴 뭘 나빠? 좋지. 이쁘고 착해. 화는 리어하다. 이쁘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잘생긴 남자, 이쁘게 생긴 여자, 화로 봅니다. 성질이 있어요. 안에. 그런 사람이 두드러기가 날 수가 있고 그것에 의해서 피부 묘기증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벌레나 모기에 물렸을 때 그 독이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그냥 증상만 없애는 치료를 하면 나중에 피부 묘기증이 되는 거예요. 또 잘못된 약을 사용해요. 잘못된 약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먹지 않아도 되는 이런 약을 계속 먹어. 그러면 여기서 잘못된 약이라는 건 뭐냐면 화학약품을 얘기하는 거예요. 화학약품은 쌓여요. 몸에 축적돼요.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이 쌓이면 피부묘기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또 생리과다. 생리과다는 대개 스트레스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자, 여자가 한을 품으면 피를 토합니다. 코피가 나오기도 하고 가래 피가 토하기도 되는데 밑으로도 하혈을 합니다. 생리과다. 이건 화병입니다. 물론 몸이 약해서 간수하지 못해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건 기가 부족한 거예요. 그런 사람 보면 살이 물렁물렁해요. 근데 생리과다 중에서 피부가 단단하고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화에 의해서 옵니다. 화에 의해서 오니까 어때요? 피부묘기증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묘기증의 한의학적인 치료는 시평탕이라는 게 가장 많이 씁니다. 그건 뭐냐? 음식에 의한 거예요. 소시호탕하고 평위산 합방입니다. 해독사물탕. 이게 뭐냐? 생리 불순, 북루. 생리가 너무 그냥 왈칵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산이 무너져 내리듯이. 생리가 정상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생리가 막 울컥울컥 나와서 옷을 다 버리고 잠잘 때 덮고 자는 이불을 버리고 이런 사람 경우가 있어요. 익위승양탕은 이건 뭐냐면 몸이 약한 사람이 하혈을 할 때 또는 땀을 많이 흘릴 때 이거에 의해서 피부 묘기증이 오죠. 감두탕은 이게 해독제예요. 감초하고 두, 콩이에요. 검은 콩. 그걸로 해독을 시켜요. 그러면 피부 묘기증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리과다의 원인은 울화에 의해서 또는 기가 부족해서 몸이 혼행해서, 몸이 혼행한 사람은 어떠냐면 대개 허벅지가 굵어요. 배가 나오고 엉덩이가 크고요. 생리 중 성교에 의해서 생리과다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생리과다의 한의학적인 치료는 개울사물탕, 오적산가미방, 익위승양탕, 온청혈 등이 있습니다. 각각에 따라서 이거는 울을 풀어주는 거고, 요거는 차서 허벅지가 굵은 사람, 요거는 기가 부족해서, 요거는 화에 의해서 올 경우에 치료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 묘기증과 생리과다는 그 원인이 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생리과다를 치료하면 묘기증이 동시에 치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아무리 이 피부 묘기증을 치료하려고 해도 다른 방법으로는 치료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생리과다를 치료해주면 피부 묘기증이 치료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주제는 피부 묘기증과 생리과다라는 그러한 주제를 삼은 겁니다.